206 보면은 내가 곧 딜인 거 알 텐데.
그걸 어떻게 알아?
딜에 갈만한 게 벨즈밖에 없어.
보여줘야지 그러면 가자.
이번엔 치유중 뽑기 가져왔다.
<laughs>
쓸데없이 휩쓸리지 마라.
아우 씨, 특성상 파란 것 봐.
헐. 약간 쿨 톤 우리.
파랗게 파랗게.
우리 팀 컬러 약간 쿨 톤.
오케이.
마틴한테 평타 맞으면은 그거 켜진다. 단단한 피부.
내가 까미 한번 봐줘.
뭐야?
까미, 얘네 역으로 막으려고 했다.
어, 아이작이 나왔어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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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네.
막네.
아, 씨발!
죽었어요.
왜요?
타라 유나.
많이 막았어요.
막아놨어.
상대가 막으러 왔어, 상대가.
왼쪽 온다?
탱커 따라다닐래 이제.
마틴 우측.
이 뒤에.
오, 병신아.
네.
아, 마틴감?
야, 마틴 까미 앞으로 보낼 테니까 그냥 거기서 기다려.
나 조졌다 이러면.
사일 없어 얘.
아,
사일 없어?
죽여 그래. 사일 없어. 이 새끼 사일 없어.
나 죽었.
앞에 힐 뿌려야 돼.
만경창파 쓰기 어렵네. 밑에 있는 건 아예 안 맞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예, 그거 하단 판정 개구리.
하나 배웠다.
제이?
아, 제키엘 들러붙네.
까미? 오케이. 까미가 물린 게 아니다.
여기 오셔야 됨.
왼쪽에 딜러 다 있거든. 네.
네, 나 참 좋아해.
이 조합의 핵심이긴 하거든. 어떻게 보면.
야, 씨.
아예 안 나대야겠네 이거.
방해 존나 많이.
오케이.
근데
방해 존나 먹는다. 어, 딴다. 죽냐? 제이 죽냐?
어, 유나?
근데 재밌어 보인다.
유나?
유나, 링 아까 울었어?
오! 공 들어왔어.
<laughs> 힘들어.
어, 안 돼! 잠깐만, 어디 갔어, 나 우리 팀.
일장에 가긴 해야겠다 이거.
아, 벨저 뭐해.
마틴한테 개 털리는데? 벨조건 몰라?
마틴이요?
기다려봐. 힐 뿌릴게 이제부터. 근데 쟤네 타라가 타워 하나 먹었어.
응.
누군가는 뒤를 돌아야 돼.
그게 벨저를.
별자, 별자.
근데 우리 되게 너무 뭉치긴 해.
응.
이거 계속하면은 그냥 벨저한테, 아 마티한테 그냥 계속 꼬라지 당할 듯.
야, 야, 여기 간다, 뭐.
아이작 갔어?
여기 두시 깔렸다.
타라 중앙?
정시.
마틴?
마틴 자를 수 있나? 못 잘라?
나 궁캔 났어.
컷.
어째서?
나 왜 힐이 안 들어가지?
뭘로?
이면충 1초.
빼볼까?
신나다.
나 좀 뺨. Leveling 좀 하고 올게요.
나 지금 딜면충도 안 받고 있어.
<laughs> 나한테 맞네.
윤학?
유나?
와, 씨발, 여기야?
여기.
타라 조심? 뭐 안 뜨나?
일단 버리고.
타라 지부.
어우, 힐 줘.
이면충 3초.
타워 좀 깨자, 타워 좀. 타워.
저기 들어가서 마틴을 꺼내오는 건 가능하긴 한데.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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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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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데켈한테 1대1로 지고 있어.
아, 그래? 있어?
아우, 씨바.
아예. 그치.
너희의 모든 것은 내 힐 앞에 의미가 없다. 힐.
조합 파워 나온다, 슬슬.
힐맨.
근데 좀만 더 단단해지면 쟤네 이제 손도 못 댈 것 같은데?
그, 계좌도 1티 사면 되겠다.
오케이.
안 터지면 되거든.
대신 한 명이라도 터지면 이제 그때부터 사고야. <laughs>
우린 일진동체야. 하나가 죽으면 다 같이 죽고, 하나가 살면 다 같이 나는 거야.
이게 뭔 조합이니?
자기 목숨 아끼면 이제 저희의 필승 조합입니다만.
일면충이란 걸 박아본 기억이 없네.
아니, 씨발.
오른쪽 오지 않을까?
필승 씨.
갈 것 같은데? 나 이거 먹고 갈 거야, 근데.
지금까지 세 판인가 네 판 했는데 다 이기긴 했음.
어? 그렇게 많이 했어?
아이작 갔음.
두 판 하지 않았어요?
반했어. 두 판 했어.
두 판 했나? 세 판 하지 않았나?
이건 딴 거 있고.
딴 건가?
두 판 했어. 내가 까미오를 두 번밖에 안 했어.
그럼 이게 세 판째군.
근데 지금 TN, 아, TN이 아니라 타라옴.
자.
마틴? 거의 찍혔나요?
왼쪽에, 애들이 왼쪽이다.
나 머리 찍혔어.
빼야 돼.
네.
좀 빼면서 꼬리 흔들지 말고 빼고.
뺄걸, 뺄걸, 민규 뺄걸.
오.
죽으면 그만이야.
좋아. 나이스.
타라가 왼쪽에 있었네. 타라 왼쪽.
오른쪽 존나 맛있겠다, 씨발.
들어가자.
짜바리 먹네. 쟤.
중앙도 맛있어 보임.
타워 다 먹었어.
중앙도 맛있어.
나 어디 립을 먹으러 가고 싶은데 가질 못하겠어.
쟤.
못 먹어, 내가 립을 너무. 늦어.
뭐 이 새끼야.
나 걸림? 스캐닝?
저도 걸렸어요.
나 죽겠는데.
아라라라라라라. 우와, 어, 여기 아이작 붙었어, 나한테. 지아님 짬만 빼줄 수 있네?
네.
아이고. 이거 뒤에 있는 거. 이거 먼저 잡으세요.
윤학 나한테 꽂힘?
괜찮아요? 안 죽었죠?
나 안 죽어.
내가 죽나? 쉽게는 안 죽는데?
응, 거의 똥이야.
오케이, 띄워줘가지고 힐 받았다.
도와줘.
타라 개피.
모르겠다. 이제 싸워서 이겨요. 난 아이작한테 물렸어.
내가 사줄게.
그럼 힐하러 가야지.
어, 고고고고고.
힐하러 간다. 힐하러 내가 왔다.
아, 뭐냐, 너?
뭐야, 쟤?
야, 나 오히려 이거 방 들어서 더 좋은데? 안 터져, 제이한테.
아, 안 터져.
심지어 최저 터져서 내가 살아.
<laughs> 더 징그러워.
<laughs> 최저가 터져서 살아.
2피.
이거지.
개새끼가 어딜.
3탱 메타에 이은 4탱 메타.
그냥 사탱감이 씨.
징그럽다.
도와줘.
네.
이거 평생 잡아야 돼.
얘네 탱도 딜러는 탱커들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까미를 못 잡아.
영원히, 영원히 한타하자.
센터, 센터, 센터 밀어줘. 디아나가.
맛있다.
디아나에게 센터를 밀어달라 한다.
우리 모두 육각형 돼야 돼.
어.
정말.
디아나가 센터도 밀고, 어? 내가 방도 좀 서고.
1위 노공, 제이 노공.
그래야지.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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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잡아 죽여, 잡아 죽여.
어쩌죠?
거의 뭐 공산주의 레벨업이야.
컴온!
맞지?
예! 둘! 제가 다 먹고, 예!
아, 또 왔어, 아이작. 까망이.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나 몰라, 힐 다 뿌렸어, 이미.
니네가 뭘 할 수 있죠?
이따 역겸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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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예.
이고인데.
게임을 졌다고? 탱이 더 부족하지 않았나, 탱이 부족하지 않았나 한번 고민해볼 차례야. 그래도 졌다고? 그럼 힐이 부족하지 않았나 고민해볼 차례야.
달리는 중.
로아마.
운영 족가.
이게 운영이야. 애들 소름 치잖아.
이게 운영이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넌 뒤졌어?
하하.
아,
제이 보낼게요.
죽인다.
제이.
얘 스페 없어. 제이 스페 없어요.
우후! 우후! 아우.
안녕? 살아요?
아, 제이 못 잡은 거 같아.
이거 받았고?
힐 진짜 변태적으로 밀려 들어간다. 나한테 오네.
어우, 씨발. 위험한데?
아니 넌 최저가 있어.
제이 죽었고?
으아.
내가 절망의 세례 박아놨어.
힐 뿌렸어.
애들 딜 떨어졌어.
야, 나 한 번만 끊어줘봐.
저거 까미 한번 봐줘야 되기나? 타라는 내가 볼게.
너,
응, 10초.
어, 씨발.
10초만 버텨.
택, 사망.
네가 침묵을 꽂아도 나에겐 평타가 있어.
일단 타란 죽였어.
아이작부터, 아이작부터!
안 죽어.
짧게.
날 쓰러뜨렸나요? 하지만 난 5명 중에서 가장 약한 존재.
이 녀석은 우리 집 최약체.
큐큐큐큐.
졸라 징그럽네 진짜.
아, 개웃기네.
까미만 살려놓으면은 애들이 풀피가 유지가 돼.
트루퍼 누가 잡음?
한 방에 터지지 않냐. 그거 <laughs>
까미구가.
아니,
까미가
빨리 와, 빨려나.
아이씨, 족같을 때만, 족같을 때만 불어나는 그래, 진짜.
5초 뒤에 살아나는 벨저가. 벨저 가요. 나도 이제 공 거의 다 타서 방 타면 돼. 그럼 나도 안 죽을 거야.
아니
공 왜 이렇게 길어?
가려줘 가려줘.
언제 잡혀 저거?
몰라.
그거?
중간에 싸워야 할 수도 있어요.
잡겠지.
마타 뺏어먹기!
내 거, 애초에 내 거가 아니야.
트루퍼, 아이, 뭐야. 마틴.
스캐닝.
족가. 족가고 들어가자.
근데 어차피 우리 위치 다 걸려주면서 들어가잖아. 의미가 있을까?
아, 잠시만! 잠시만!
죽나?
와!
죽나? 죽나?
이건 죽어야겠다.
벨저의 위치가?
호자빔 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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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호자빔 나야.
아유, 저건 못 살리겠구나.
우와, 우와, 우와. 지렸는데? 거기에서 아이작 잡기가 나올 줄은? 안 돼, 이데트. 어? 님들 집 다 터져요. 지켜요, 집을.
어.
자,
이 정도 꼴 받으면 집이 아니라 사람을 패고 싶을 거예요.
아하하.
그럴 수 있음.
아, 내 노데스. 그냥 줄걸.
아, 내 4death.
딜각이 안 나오더라.
아, 그냥 줄걸.
아, 내 3death.
그니까.
이겼어.
그리고
아, 맞다. 힐량 4만 못 찍으면 등신인 건가?
징그럽다.
이 맛이지.
탱커 10명분 체력 채웠어.
이게 뭐야?
예.
몰라요. 게임이 계속 이래, 지금.
필승 전략.
필승정략 싫어.
이거,
게임이 계속 이래.
한님 들어가실래요? 저 힘든데.
리매칭, 리매칭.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대처법 모르면은 좆되긴 함. <laughs> 진짜로.
들어는 가고 싶은데 지금 못 감.
아, 나갔어.
아, rematching 걸었어.
아, 우.
Rematching 안 걸었어.
실망이야.
실망하셈.
응?
아니,
아니야, 적군한테.
아니, 아니, 아니.
상대팀한테 실망한 거예요.
저쪽에 리메이크.